안녕하세요. 네, 선생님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 <laughs> 랜딩한 지 이 주차 됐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이제 뉴욕 곳곳에 구경 다니고 관광하면서 병원에서 일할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좀 주변에 다니면서 어, 제가 이제 아이케어 널싱홈에 대해서 되게 원장님이랑 계속 좀 홍보를 드리고 있었는데 직접 제가 좀 가보고 싶었거든요. 실제로 랜딩하면. 그래서 지금 한 두 군데 병원을 좀 다녀와 봤어요. 그래서 아이케어 널싱홈 재활센터 두 군데 다녀온 후기를 좀 직접 좀 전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그 주제를 잡았고요. 아, 제가 그 저희 강동 단톡방에도 이제 제 어, 뉴욕 랜딩 그 생활에 대해서 이제 간간히 좀 올리긴 하는데 어제는 제가 썬샤인 어, 네, <laughs> 인터뷰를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본 후기까지 어, 끝에 좀 짧게나마 같이 올리는 걸로 해서 오늘 에, 내용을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 사진을 보시면 지금 두 군데 갔다 왔는데 첫 번째가 이제 나이약에 있는 네, 널싱홈입니다. 여기가 이제 뉴욕 그 시티, 어, 좀 위, 북쪽에 있는 곳이고, 뉴저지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뉴저지랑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여기 만약 가신 선생님들은 이제 뉴저지로 장 보러 다니셔도 그거 되시고, 뉴저지가 한단마트라고 되게 좀 싸고 한국 거 다 있는 그냥 한국 마트가 있거든요. 그 큰 데 가셔가지고 장 보러 다니 가까워요. 어, 그렇게 하셔도 되시고, 여기 병원을 갔는데 이날 날씨가 좀 안 좋았어요. 비가 좀 많이 내리고 많이 흐렸거든요. 그래서 사진이 좀 흐리긴 한데 병원은 되게 깔끔하고 되게 예뻤어요. 어, 딱 제가 리조트에 온 느낌이랄까? 딱 봤을 때. 그리고 주변 동네도 되게 그 이제 미드에 나오는 그런 집들, 이게 마당 있는 그런 큰 집들이 이제 앞에 바로 있고요. 딱 봤을 때, 어, 리조트 아니야, 여기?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 되게 좋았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병상은 그렇게 크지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어, 여기 막 그 주변에 뭐 잔디라든지 이렇게 이쁘게 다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었고, 가시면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봤는데 이제 외부인 그 출입을 좀 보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안에 이게 안까지 제가 들어가 보진 못하고 이렇게 좀 안에 <laughs> 살짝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백인 환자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 근데 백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제 휠체어 타고 뒤에서 이제 보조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휠체어 밀고, 어, 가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직원들도 좀 백인 계열의 어, 그런 직원들이 좀 많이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좀 영어를 보는 병원이라고 좀 들어서, 어, 영어를 좀 유창하게 어느 정도 하셔야지, 어, 이곳을 갈 수가 있다, 지원을 할 수가 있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만약 여기 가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셔도, 어, 되지 않을까, 네, 싶고요.
어, 위치가 너무 좋아서 여기 동네 주변에 학군도 좋고 이게 제가 듣기로는 부자들이 좀 사는 그런 동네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퀸즈라든지 뭐 브루클린 이런 복잡한 그런 도시 그런 집들보다는 되게 집이 되게 여유가 있어 보였어요. 이게 우리가 미드에 보는 이제 롱아일랜드에 나오는 이제 그런 좀 여유 있는 그런 집들이 주변에 쫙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차 지나가면서 이제, 이제 찍었던 집들인데 다 이런 집들이 주변에 다 있어요. 이게 동네 바로 옆에 옆 동네 주변을 찍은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국립공원 한 세 군데 네 군데가 병원 주변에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날 비가 왔는데도 그냥 좀 걷고 싶고 산책하고 싶어서 이제 갔었는데 여기서 운동하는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았어요. 음, 많이 뛰면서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비 맞으면서 운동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국립공원 가셔가지고 이제 병원 근무하시다가 답답하다 하면은 그냥 뭐 여기 가가지고 그냥 산책만 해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원장님, 실장님 또 단톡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나이약 병원에 갔다 온 그 사진들을 쫙 보내고 이제 후기 제가 느낀 점, 이제 주변에 뭐가 있는지 이제 보낸 그런 카톡 내용인데요. 어, 제가 여기 갔다 오기 전에 헌팅톤을 좀 그 전날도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헌팅톤에 있는 부자 동네 같은 그런 집들이 나이약 그 동네에도 보였다. 이렇게, 이렇게 좀 후기를 남겼고, 그리고 차로 오 분 거리에 스타필드 같은 큰 쇼핑몰이 있어요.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뭐 마트도 있고 영화관도 있더라고요. 카페라든지 뭐 약국 다 있고, 그리고 차로 이제 팔 분 거리에 제가 이제 트레킹할 수 있는 그런 국립공원 갔다 온 거 가-, 어, 같이 이렇게 사진이랑 그래서 보내드린 거 있었어요. 되게 주변에 이렇게 큰 쇼핑몰도 있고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런 집들도 좀 막 이렇게 여유로운 집들도 있어가지고 이 병원 주변에도 인프라는 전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좀 복잡한 시티보다는 좀 외곽이 좀 좋거든요. 어, 그래서 병원 안에는 이제 백인들 직원 환자들이 많이 보였다 이렇게 얘기 드렸고, 교통도 좋았어요. 교통도 이제 뭐 고속도로를 좀 빠져나오자마자 바로 이제 병원이 있었고, 어, 저는 여기 나이약 병원 아이케어였으면 여기 한번 지원을 해봤을, 영어를 잘했으면 <laughs> 지원을 한번 해봤을 것 같아요, 저도. 어, 그래가지고 여기 경치가 이제, 어, 너무 끝내줬다 <laughs> 이런 후기를 <laughs> 남기면서 원장님이랑 산책을 좀 하고 싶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카톡을. <laughs> 원장님 잘 계시죠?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예, 그래서 나이약 병원이, 에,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정말 더 좋았다 어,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되게 좋아요, 여기. 자, 두 번째 병원입니다. 두 번째 병원은, 어, 이제 유니온 플라자 센터라고 이제 퀸즈의 아이케어에서 갈 수 있는 병원이 두 군데가 있어요. 어, 여기 갔는데 여기 병원 진짜 커요. 제가 봤던 데 좀 돌았던 병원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컸어요. 되게 크더라고요. 여기 병상 한 사백? 오백? 그, 아, 모르겠어요. 엄청, 엄청 컸어요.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커요. 어, 병원이 그래도 최신 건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안에 또 들어가 보진 못했는데 안에 계속 막아요. 못 들어오게. 외부인들 확인하더라고요. 근데 외부, 안에는 되게 뭐 이렇게 리모델링 조금씩 리모델링 하고 있고 안에는 그래도 그 조명이라든지 좀 괜찮았고 여기는 도시의 인프라를 다 즐길 수 있는 병원이더라고요. 보시면은 여기 플러싱에 있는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 그래서 언니한테 이 버스 노선 어디냐 물어봤는데 여기가 이제 퀸즈 시내 베이사이드까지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그런 시내 버스들이 여기 다닌대요. 여기 다니고 조금만 또 걸어 나가면 이제 맨하탄 가는 그런 고속버스도 탈 수 있는 그런 정류소가 다 있었고, 여기가 제일 좋았던 게 앞에 바로 던킨이 있었고요. <laughs> 나 커피 중요해. <laughs> 그, 근무 끝나고 우리 시원한 거 마시고 싶잖아요. 나 커피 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 던킨이 바로 있었고, 조금만 걸어 오 분만 올라가면은요 파리바게뜨가 보여요. 파리바게뜨 오 분도 안 걸려요. 걸음 빠른 사람들은 삼 분, 사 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리바게뜨가 이제 큰 거 보였고, 조금만 더 한 일 분만 더 올라가면은 H마트가 나왔습니다. H마트 여기 다 있어요. 제가 여기 미국 온다고 뭐 전기장판부터 해가지고 뭐 이불도 가지고 오고 뭐 그릇도 갖고 오고 전부 다 갖고 왔는데 여기 H마트에 다 팝니다. 가지고 짐 무거우면 갖고 오지 마세요. 여기 H마트에서 다 사면 돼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H마트에 뭐 여기 안에도 반찬 가게 큰 게 다 있어가지고 반찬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진짜 우리 해먹기 힘들잖아요. 우리 근무하고 이제 바쁘고 자다 보면 되게 힘드니까, 이게 밥, 밥 해먹기 힘드니까 여기서 그냥 반찬 사다가 햇반 사다가 전자레인지만 있으면요 돌려 먹으면 뚝딱이에요. 뭐 해먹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이제 뭐 라면 더 종류 엄청 많고 한식도 다 팔고 만들어서 뭐 도토리묵까지 다 있었어요. 도토리묵이랑 뭐 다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간편식으로 해서 사와가지고, 어, 먹으면 되고, 주변에 되게 집들도 많고 약간 아파트 같은 것도 있어서, 어, 집 구하는 건 되게 주변에 많이 렌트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집, 집은 되게 많았고, 그리고 주변에 카페도 있고 설렁탕 집도 있었고 뭐 이불 가게 한글 간판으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국 사람들도 좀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뭐 어, 너무 위치가 좋았다. 어, 그리고 학교가 있어요. 중학교, 초등학교는 아니었고, 하, 중학교? 그리고 학교 큰 게 하나 또 있어서 여기 학생들이 운동을 좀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 주변에 그리고 한인 클리닉, 뭐, 뭐 안과, 뭐 통증 클리닉, 뭐 외과 해서 쭉 있어요. 그래서 뭐 아플 때 뭐 애기들 뭐 안과 진료라든지, 저희 조카도 여기 안과 진료 갔었거든요, 어제. 그래서 어, 안과 진료를 봐야 된다 하면은 여기도 한국 한인 의사가 있어요. 한인 의사에서 이제 진료도 이제 볼 수가 있고, 애들은 다 이제 공짜입니다. 네, 진료는 무료로. 그래서 어제도 다 보고 왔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갔다 온 후기를 또 원장님, 실장님께 이제 올렸죠, 단톡방에. <laughs> 그래서 인프라가 너무 좋다. 앞에 던킨 카페 있고, 걸어서 이제 파리바게뜨 에이치마트 있고, 한인 클리닉 타운 있고, 어, 이제 병 퀸즈 이제 도는 버스 정류소 있어서 이제 교통편 너무 좋고, 인프라가 아무래도 너무 좋, 좋다. 제일 큰 장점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원장님이 사랑한다고 <laughs> 카톡 보내주신 내용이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여기 병원이 위치가 뭐 너무 좀 좋아가지고 뭐 이게 도시 이제 차 없어도 돼. 여기는 진짜 차가 없어도 되는 게 가장 큰 장점. 이게 초기 이제 이민 정착할 때 좀 차 살 때 좀 돈이 많이 들고 보험비도 좀 많이 들, 드는 편이거든요. 차 보험 유지하는 게. 근데 여기는 차가 필요 없어요. 차가 필요 없고 그냥 병원, 그냥 병원 출-, 퇴근하고 나서 장 보고 가고 뭐 카페 가고 싶으면 그냥 걸어서 가서 사 먹으면 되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버스도 너무 잘 되어 있고 하니까 여기는 뭐 차가 필요 없어서 차 이제 운전하는 게 부담스러운 부-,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제 여기 지원을 하셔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병원 제가 이렇게 막 서성거리면서 사진 찍고 있, 있으니까 이제 소라색 스크럽복 입은 그 이제 직원들이 이제 출퇴근 하더라고요. 다 소라색을 입고 이제 병원 들어가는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음. 어, 그래서 여기 저 우리 어차피 일 년 계약이니까 아이케어는 어, 일 년 동안 이제 들어가는 돈이 많잖아요. 이제 초반에 렌트도 해야 되고, 이제, 어, 뭐 이것저것 살 것도 많고 할 때 돈이 좀 많이 들고 부담스럽고 초기 정착금도 많이 뭐 가져가기 어려운 부신, 어려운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 이제 도시 인프라를 다 즐기면서 차 없이도, 어, 정착해가지고, 어, 이민 생활을 시작하기에는 이, 이만한 병원이 없을 것 같다라는, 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고 이제 그 근처에 이제 사파이어 센터라고 아이케어에서 또 보내주는 널, 널싱홈, 큰 널싱홈이 있어요. 근데 거기도 이제 오늘 한번 기회 되면 가볼 예정인데, 거기는, 거기도 너무 저도 마음에 드는 게 제가 공차를 좋아하거든요. 고-, 공차 너무 좋은데 공차가 앞에 있어가지고 <laughs> 거기 병원, 거기 병원도 앞에 공차가 있습니다. 비비큐도 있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위치라든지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그래서 저같이 외곽으로 또 차를 사서 외곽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뭐 나이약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차 필요 없다, 나는 도시를 다 도심 생활을 좀 즐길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지원하시면 되시고요. 유니온 플라자는 투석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석실 선생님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서, 어, 눈여겨볼 만한 그런 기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laughs> 그리고 저 썬샤인 널싱홈 인터뷰 후기인데 네, 여기는 제가 이제 에이전시 담당자랑 같이 차를 타고 언니네 집에서 한 시간 정도 이제 걸렸고요. 어, 차 타고 저를 데리고 가면서 이제 인터뷰 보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았어요. 남아가지고 이제 오싱, 오시닝 동네를 한 바퀴 쭉 돌면서 아, 여기에 뭐가 있고 저기에 도서관이 있고 여기 마트는 여기로 이용, 이용하면 되고 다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 있다, 뭐 택시는 어떻게 이용하면 된다, 그거를 에이전시 담당자가 다 알려주었어요. 은행 볼 일이 있으면 여기 은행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은행 볼 일을 봐라, 뭐 그런 거 차에서 막 그런 그런 얘기 나누면서 이제 선샤인을 들-, 들어갔고요. 음. 이제 먼저 이제 인터뷰 하기 전에 어떤 nurse unit manager가 어, 병원 투어를 먼저 시켜줬어요. 인터뷰 전에. 그래서 병동 이제 투어하고 어, 시설이 너무 좋았거든요. 시설이 정말 끝내주게 좋았습니다. 이제 입구부터 해가지고 여기 무슨 놀이도, 놀이공원 온 것 같았어요. 어, 애들을 위한 이제 병원이다 보니까 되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꾸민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고, 어, 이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유닛이 한 네 개 정도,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직 다 기억 못하는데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바닥에 이제 색깔별로 해서 병동을 좀 나눠, 나눈 모습이 있었고, 병실은 다 일 인 일 실이었고요. 병실이 되게 많았어요. 일 인 일 실로. 그리고 병, 병실 앞에 멋진 카트, 익숙한, 익숙한 카트가 있었고, 뭐, 복도에 이제 모니터 여러 개 달려 있고, 어, 널, 어, nursing station이 되게, 어, 크고, 어, 사람들은 근데 저는 이렇게 데이 근무하면 좀 바빠, 바쁜 것만 좀 계속 바빠, 바쁘게 일하다가 <laughs> 와가지고, 어, 아무튼 근데 데이 근무가 그렇게 뭐 제가 봤을 때는, 음, 여유가 있어 보였습니다. 나이트도 여유 있기를. <laughs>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투어를 시켜준 다음에 조금 기다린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인터뷰가 시작이 됐는데, 이제 일 대일로, 어, 일 대일로 <clears throat> 시작이 됐는데요. 이제 그 디렉터, 어, Director of Nursing, 음, 그분하고 사무실 조그만 이제 뭐 교수실 같이 생긴 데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이제 일 대일로 이렇게 마주보면서 이제 면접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자기소개 이제 기본이죠. 자기소개하고 너의 백그라운드를 말해보아라. 요건 다 제가 준비한 거니까 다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했는데 갑자기 할 수 있는 간호 스킬을 얘기를 해봐라. 이건 준비 안, 했, 안 했거든요. 너가 할 수 있는 간호 스킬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에서. 그래서 어, 나 이거 <laughs> 준비를 안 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간호 스킬? 이게 이력서에 다 적혀 있긴 해요. 내가 어느 병원에서 근무를 했고 밑에 내가 할 수 있는 간호 스킬이 딱 그게 기술이 되어 있어서 나는 그거 안 물어볼 줄 알았는데 그거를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당황, 당황해가지고 아이브이부터 <laughs> 할 수 있는 거 그냥 아이브이부터 뭐 Foley catheter부터 그냥 쫙 얘기, 그냥 단어 생각나는 것마다 얘기했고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지나갔어요. 이건 지나갔고, 아 그러면 여기가 아동병원인데 아동 환자 어떤 환자를 그동안 봐왔냐 이제 물어봐서 이것도 준비한 답변이 답변이 있어가지고 대답을 했고, ventilator 환자 경험 얼마나 있냐. 근데 사실 이건 제가 많이 없거든요. ventilator는 아동은 뭐 거의 본 적 없고, 그래서 솔직하게 아동 환자는 거의 뭐 본 적 없고 노인 환자 위주로 나는 간호한 경험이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지낼 곳을 지낼 곳은 구했냐. 병원 주변에 제가 임시로 우선은 이제 지낼 곳을 에이전시에서 방을 알아봐 줬어요. 그래서 병원 이제 당분간 임시로 임시 숙소로 지낼 곳을 어, 하우스에 방 한 칸 해가지고 병원에서 차로 오 분 거리로 지낼 곳을 에이전시가 알아봐 줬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우선은 어, 임시 숙소를 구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night, night shift 관심 있냐. 그래서 아, 너 관심 너무 많다고. <laughs> 나 나이트 한다고. 무조건 나이트 한다고. <laughs> 어, 얘기했고, 어, 그리고 이셉 멤버냐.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이력서를 쭉 봐요. 거기서 이제 그 감독관, 그 디렉터가 어, 이력서를 쭉 보면서 이제 특이한 이력들을 좀 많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셉 멤버가 이제 뭐냐면 이게 그 이씨티 학회 정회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멤버 어, 아, 여기 어떻게 가입을 하게 되었냐, 여기 어떻게 회원이 되게, 회원을 가입을 하게 되었냐, 이제 물어봐서 그렇게 가입하게 된 그런 경위를 짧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씨티는 그러면 어떤 환자들이 받냐, 어떤 아동 환자들이 받냐, 어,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이 있냐, 그래서 어, 어떤 어떤 환자들이 좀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씨티 받고 나서 환자들이 그러면 나아졌냐, 증상이. 근데 나아진 경우도 봤지만 실제로 나아지진 않았고 재발된 경우가 더 많았다. 이렇게 솔직하게 예, 얘기했다. 그리고서 막, 음, 그렇게 <laughs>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이때 제가 터졌어요. 하고 싶은 말이 <laughs> 터져가지고 뭐냐면, 아, 사실 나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 나 그래서 조금 영어에, 영어로, 영어권 나라에서 일하는 건 난 처음이야. 그래서 나 솔직히 자신 없는데, 나는 영어는 자신 없지만 난 열심히 배우는 열정을 가지고 있고, 나는 열심히 배워서 일 잘하는 간호사로 그렇게 성장하고 싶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여기서 너무 감동적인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여기는 다양한 인종, 다양한 나라에서 간호사들이 온다. 근데 그들이 다 그렇게 네이티브 어, 원어민처럼 이렇게 영어를 다 능숙하게 잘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어, 영어를 못해도 어, 여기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열정, 열정이 있으면 계속 확인하고 물어보면서 배워가면 된다. 영어는 그리고 하다 보면 늘 것이다. 어, 그렇게 괜찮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그리고 모르는 거라든지, 어, 이게 더 확인할, 할, 확인할 필요성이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한테 물어봐라. 오, 이게 너무 이런 따뜻함은 난 한국에서 느껴본 적이 없어. <laughs> 이런, 이런 따뜻함은 정말 한국에서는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스크럽 북을 제공해 주시냐, 아니면 내가 여기 certain 색깔, 그 여기 선샤인의 색깔이 보라색이래요. 그래서 보라색으로 내가 맞춰가면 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 우리가 너가 오티를 시작을 하게 되면 치수를 잴 거고, 어, 선샤인 마크가 단 nurse scrub, scrub book을 우리 교-, 간호사들에게 제공해 줄 거야. 이렇게, 어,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인터뷰는 다 끝났는데, 어, 또 할 말 있냐 해가지고, 아, 그러면 나 오티 전에 나한테 제안할 거, 나 내가 혹시 더 준비해야 될 거, 오티 전에 내가 더 특별히 공부해야 될 거라든지 조언해줄 거 있니? 라고 내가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어, 포스트잇에 써더라고요. 아동 약물에 대해서 한번 더 공부를 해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성인하고 노인이랑 좀 다르다. 그래서 이제 그 써, 써주더라고요. 해가지고 포스트잇에 써준 거 보고 막 한번 하나 배우고 왔어요. <laughs> 배우고 나서 웃으면서 이제 오티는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될 거다라고, 어, 그렇게 설명을 듣고, 예, 인터뷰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사하고 왔는데요. 어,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우선 여기 이 주차, 어, 십 일이구나. 십 일, 유월 삼 일날 랜딩 했으니까 이제 십 일 됐는데, 어, 뉴욕에 오고 나서는 그래서 nursing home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듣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한국에서. 아, 널싱 홈 너무 열악하고 좀 뭔가, 어, 환경이 그렇게 싹 좋지는 않고 너무너무 그 인력도 부족하고 환경이 너무 우리나라랑 뭐 못지않다, 힘들다, 욕 나온다, 빡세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아, 우선 영어가 어려우니까 당연히 빡센 부분은 있는 걸 감수를 해요. 제가 이게 영어가 계속 이렇게 들린, 다 백 퍼센트 들리지도 않고 저도 너무 어려웠어요. 말도 이게 조리 있게 우리 한국말 하듯이는 당연히 못 하잖아요, 영어로는. 그런 거는 제가 뭐 우선은 시간이 필요한 문제니까 감수를 해야 될 부분이고, 일하는 거는, 일하는 거는, 어, 거기에서 맞춰서 적응을 해야 되는 내 문제니까 이제 트레이닝 사 주 동안 이제 받으면서 공부도 물론 열심히, 어, 해가지고 준비를 하면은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 대학병원만큼 그렇게 빡셀까 이렇게 생각 싶어요. 이삼백 주면서 우리 대학, 우리나라 대학병원은 이삼백밖에 안 주면서 오버타임 그냥 공짜로 시키고 이상한 교육 시키잖아요. <laughs> 맞죠? <laughs> 맞잖아. <laughs> 이상한 교육 시키잖아. <laughs> 나 대학병원에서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미안하지만. 암튼 anyway. <laughs> 그래서 어, 여기 뭐 이제 오티 사 주 교육을 하면서 일주일 동안은 이론 교육을 할 거다. 우리 일주일 동안 이제 강의식으로 어, 이론 교육 할 거고 이 주차부터는 이제 이 층에 시뮬레이션실이 있대요. 이 층에 가, 올라가서 인형 가지고 하는 어, 시뮬레이션실 이제 모니터 이제 기계 좀 가르쳐주고 이제 삼 주차부터는 병동에 가가지고 같이 이제 배우고 사 주차는 이제 같이 근무 투입하면서 어, 하는 observation 하는 이제 그런 걸로 해서 스케줄이 쫙 나와져 있고 한 달 동안 모집한 그런 신규 nurse를 이제 매주 둘째 주 월요일부터 트레이닝 시작을 하는 게 이제 선샤인의 규칙이래요. 그래서 저는 유월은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어려웠고 그래서 칠월부터 이제 하는 걸로 그렇게 어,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아, 아무튼 근데 다른 nursing home이 선샤인 같다라고 하면 음. 제가 들어 아직 들어가진 못했지만 들어가서 자세한 후기를 전달을 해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아직은 제가 인터뷰까지는 했을 때는 좀 너무 괜찮았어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이약이 약간 선샤인 느낌이 났었고요. 그리고 유니온 플라자 같은 병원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언니는 제 다른 nursing home에 투석실에 다니고 있거든요. 이제 거기 언니는 지금 병원을 그래도 잘 다니고 있어요. 이제 적응돼가지고 일 년 돼가지고 이제 잘 다니고 있는데 언니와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 어, 언니 병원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다 각자의 장점이 있어서 선생님들이 이제 위치라든지 그런 걸 다 뭐 도시가 좋다, 외곽이 좋다 이런 걸 다 파악하고 어, 싱글인지 가족 단위인지 어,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 잘 고려하셔가지고 병원은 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럼 여기까지. 제가 또 은행을 가야 돼가지고 <laughs> 은행을 가야 돼서 네, 오늘 여기까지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